자, 지금부터 찾겠습니다. 죽은 사람은 알아서 갱생하시길 바랍니다. 룰 설명드리겠습니다. 숨바꼭질이고요. 제가 나이트호크랑 무기 갖다가 이제 다 패고 다닐 거예요. 제가 버그 사용하시면 안 된다 했는데요, 저기요. 한 명 탈락. 버그 사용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부러 이름표 뜨게 만든 거예요, 이거. 둘. 지금 제보를 받았습니다. 이 쿠키 Easter egg에 사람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내가 여기를 모르는 줄 아나봐. 나 이거 알거든?
안녕.
딱, 네.
No, no, 어림도 없다.
뭐야, 이거. 야, 꼈어. 쿠키 Easter egg. 이 뒷면에? 안녕?
No. 반동이다.
야, 씨. 야, 무기를 들면 어떻게 니가.
패배.
여기 있나? 어. 어, 좀비타 찾았다.
못 맞췄지로.
내 이럴 줄 알았다, 진짜. 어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, 이거? 이게 뭐야, 걔 꼈어. 어, 잘가.
쏘지마.
잘가. 아니, 이 친구들이 어, 일단은
안녕하세요.
어, 잠깐만, 뭐 보였어. <laughs> 이거 뭐야? 어디 있으려나? 여기 보석상 있으려나? 근데 보석상 막혀있는 거 보니까는 없을 거 아니야, 여기.
어림없는 소리.
뭐야, 저거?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. 야, 이거 닫혀있어서 못 가는데? 문 열어! 문 열어, 이 자식아! 얍. 자, 그러면은 아직까지 안 잡히신 분들은 다 군사기지로 와보세요. 싹 다 군사기지로 와보세요, 지금. 이분은 사망하셨던 분인가요? 어, 뭐야, 나 뭐야. 이거 뭐야, 이거. 선량한 사람을 해치려는 사탄을 막는 건. 자, 지금부터 찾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. 이거 뭐야? <laughs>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이분은 왜 안 죽어? 자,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
아, 뭐야 이거. 자, 잠깐만. 이게 이, 이거 어, 어떻게 뚫어? 아, 뚫은 게 아니구나. 아, 위장 스킨이야? 뭐야 이거. 야, 까만색. 뭐야 이거 위장 스킨이야. 어? 뭐야 이거, 잠깐만. 야, 이거 뭐야 이거. 야, 이것도 위장 스킨이야. 야, 회색 뭐야 이거. 이야, 쩔었다.